안녕하세요. 유준 클라스의 유준입니다. 오늘은 스텔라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광고 아니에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치즈, 이거 B예요. B, 스텔라 B 세트고요. 이건 쿨피스는 한 개 더 영수증을 해가지고 뭐 사진 찍어서 올리면 쿨피스를 한 개 더 줘요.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. 떡볶이랑 이걸 찍어 먹어야 해요. 먹어볼게요. 엄청 맛있어요. 이렇게 세 가지 이게 있어요. 이거, 이거는 그 김말이. 그리고 이건 모르겠어요, 진짜. 그리고 이거 순대. 먹을게요, 순대도. 음, 순대도 엄청 쫄깃쫄깃해요. 스텔라 떡볶이 한번 먹어보세요. 안녕.